난리가 난다, 난리가 나.
붕어는 너무 좋다.
<laughs>
이런 붕어는 만나기도 어려워.
그러게 말이에요.
크고 그물로 건져오는 거는 그렇게 안 커.
어, 어.
그러니까 맞아. 초코나 뭐 이런 걸 그물로 잡아놓은 사람들은 이렇게 크진 않더라고.
음.
와, 근데 진짜 좋다. 이거 완전 월척이다, 월척.
예, 월척급도 가끔 있어요.
그러니까 이거 월척이야.
그것도 월척이야?
이런 붕어는 이 사람 진짜 연대가 좋구만.
그러게. 그 먹는 사람 아주. <laughs>
진국이 아니라 이제 붕어를 캐면은 이거를 다 기름 같은 걸 다 건져내거든.
어, 어, 어.
근데 이제 그 사람들은 붕어를 조금 넣고서 한 거야. 한약 넣고. 근데 이제 여기 또 저기 메주콩이 들어가면 더 구수하니 더 진국 냄새가 나.
아, 어, 어. 아무튼 뭐 잘해줘야 돼.
근데 메주콩은 잘 안 넣으니까 도라지까지 넣는다고 해.
그래야, 어, 그래야 계속, 어,
그 사람한테 도라지까지 여기 약재에다가 도라지까지
어. 아, 참, 나 도라지 캔 거 있는데 그거, 아이고.
가져오지 그랬어.
다음에, 다음에.
도라지 캔 거 뭐해?
그거 팔아야지 뭐해.
팔아?
누가 산다 그래가지고 14kg 캐놨거든.
몇 킬로 있어? 어.
근데 1kg만 산다 그래가지고 1kg만 팔았어.
아유, 그래요. 저기 얼마에 팔으려고?
25,000원에 팔았어.
1kg에?
어, 어.
25,000원? 잘 받았네. 약 내리는 사람은 그렇게 비싼 건 못 쓰지.
굵기가 이만해.
자기한테는 얼마나 팔아야 돼?
우리는 키로에 10,000원.
아이고, 씨.
그러니까 거기서 그냥 자연산으로 팔아.
어, 알았어.
응.
그렇지, 이런 데서 비싸 안 남지.
이런 데서는 약 내리는 사람이라서 그렇게 쓸 수가 없어.
어, 맞아. 그렇겠다.
비싸면 안 해.
못하지.
응.